디지털 시대에서 우리는 검색창에 단어를 입력하고 지우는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 자신을 검열합니다. 이는 사회적 이미지를 관리하려는 무의식적 습관으로 이천이십삼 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칠십팔 퍼센트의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진실된 감정보다 적절한 표현을 선택한다고 답했습니다. 예를 들어 화났어 대신 기분 나쁨이라는 완곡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지워진 단어 뒤에는 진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심리학자 폴 에크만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언어화하지 못할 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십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검색창 주변에 남은 흔적은 우리의 억압된 감정을 상징하며 실제로 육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지운 단어를 후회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디지털 공간에서의 감정 표현이 점점 더 위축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실된 감정 표현은 뇌과학적으로 전전두엽의 활성을 증가시켜 감정 조절 능력을 삼십사 퍼센트 향상시킵니다. 최종적으로 나 화났어 라고 입력했을 때 화면이 깨지며 사용자의 진짜 얼굴이 드러나는 것은 심리적 부담에서 해방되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진솔한 표현을 하는 사람들의 사회적 신뢰도는 팔십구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완벽함보다 진실이 더 강력한 연결을 만듭니다.